네, 그럼 이제 300원으로 산 이거 한번 먹방 네, 이제 얘도 그냥 다른 친구인데 하나 샀대요.
저는 현질했습니다.
이제 그냥 뜯어서 먹어볼게요. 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. 일단 이렇게 생겼네요. 맛은 있게 생겼는데 이게 무슨 맛인지 알 수 없으니
군침 난다.
일단 이건 따로 비닐 올려놓고 여기다 이렇게 두고 한번 먹어볼게요. 실인데 맛있습니다. 일단 맛은 있어요.
네, 의외로 내가 이거 먹어봤는데 의외로 의외로 맛있고 아이셔보다 안 쉬어.
맛있어. 맞아.
키가 아이셔가
궁금해서 엄청 힘들게 구해서 먹어봤는데 하나도 안 쉬어.
먹어봤어.
진짜.
하나도 안 쉬어. 달아.
레몬 좀 짜야 돼 저거.
친구가 왔어요.
한 명 더.
그러면 세 개까지. 찍기 너무.
아니야.
아, 좀 움직일게.
좀 찢어주라.
오케이, 이제 세 명 다 보임.
잠깐만.
오케이, 이제 두 명만. 아. 그냥 여기서 찍어도 돼.
나도.
접어갖고. 어, 접어.
아. 오, 너네 세 명이 다 안 보여. 아, 너네 세 명이 다 보이게 찍어야 되는데.
와, 씨, 겁나 웃기다.
얘 이렇게 찍어야겠는데.
근데 아이셔 아직 안 먹었어? 하나만 줘.
맛있다, 냠냠.
나 한 개만.
야, 양채 잘 나는데?
아니, 그거 말고.
뭐?
많이 먹어봤어요. 주세요. <laughs> 저도 한 개만. Thank you.
아, 손에 기름 묻었어.
맛있다.
야, 이거 좀 다른 사람 나 미끄럽다. 가이르트도 맛있으신가? 드디어 나도 이거 먹어본다.
그거 맛있어. 그 요즘에 신 거 안 먹어서 못 먹을 수도 있는데.
음.
네가 해볼래?
응.
여기. 아, 힘드네. <laughs> 카메라맨이 힘드네.
쓰레기는
어쩔지?
오이 잡아요. 카메라맨 change.
Thank you. 진짜 힘들어.
아, 짱 아이션을 해주겠다. 먹는다. 뭐 이상한 냄새가 나? 불량식품 냄새가 너무. Thank you.
야!
주워야겠다. 오!
나 이거 주워올게. 근데 넌 아니야. 니거 아니다.
세 개 먹었어.
나도 이제 세 개 먹으려고.
한 개. 다 세 개 먹었습니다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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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한 번에 세 개 먹었어.
오케이, 좋았어. 한지섭은 지금 제가 떨어뜨린 젤리를 주우러 갔습니다.
밟았네 똥 밟았네 니 얼굴 똥 밟았네 니 얼굴 똥 밟았네 니 얼굴 똥 밟았네.
어쩌라고. 네 얼굴 얼마나 못생긴데? 이거 주워네.
나에게 준 선물이 아니었어?
뭔 소리야?
그치?
어? 아, 드디어 뜯기네. 맛있다. 야, 쓰레기.
나도 하나만.
나 많이 줬어.
하나만.
하나 남은 건 내 거야.
하나만. 나 그거 잃어버렸어.
<laughs> 뭐해?
최초 얼굴 공개. 박종현의 얼굴.
왜 이렇게 쩍쩍거리지?
아, 빨리 나와, 박종현.
끝났습니다.